고요한 밤하늘 아래 한국의 오래된 전설들이 다시 살아 숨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어둠에서 온 이야기꾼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둠 속에 숨겨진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이곳엔 결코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으며 길을 잃은 영혼들이 아직도 떠돌고 있죠. 불을 끄고 한마디 한마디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진정으로 무서운 기밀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나요? 당시에 가장 유행하던 프로그램인 전설의 고향의 진위 여부를 놓고 친구들과 한창 논쟁하고 있었다. 야, 웃기지마. 귀신이 어딨냐? 달나라에 사람이 나는 시대 기의 소리를. 기억에 강하게 귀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나선 친구는 천호라는 친구다. 전체적으로 날카로운 인상을 가지고 있고 잘 모르는 사람이 얼핏 보기에도 참 기운이 세게 생긴 얼굴이다. 준호는 친구들이 귀신 얘기를 할 때마다 언제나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쳤다. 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귀신이라는 게 진짜로 존재한다는 게 말이 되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그런 걸 믿으라고? 애초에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임마, 그러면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나 가위눌림이나 그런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건 일종의 정신착란 같은 것이 정신병이라고. 가위눌림은 이미 수면장애라고 밝혀졌고. 그날도 어김없이 준호의 말을 다들 인정하고 수그러드는 눈치였다. 귀신은 없다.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들이 내린 최종적인 결론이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어처구니 없는 착각이었을 줄은 누구도 생각지 못했다. 우리 학교는 방학을 했다. 내가 다녔던 학교의 전통상 삼 학년의 마지막 여름방학은 언제나 자유과제를 선정해서 다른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이 하이라이트였다. 방학을 하던 날, 함께 어울려 다니던 나와 내 친구들은 이 자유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뭔가 기상천외하고 기발하고 다른 애들보다 더 앞서가는 그런 주제 어디였냐? 그럼 교름이 보니까 식물 관찰일 길 이런 거 어때? 금방금방 자랄 텐데. 야, 그걸 누가 관심이라도 가지겠냐? 임팩트가 큰 걸로 상당 꽉 채줘야지. 그런 게 뭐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 보자고. 그렇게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생각하던 찰나, 누군가가 들릴 듯 말 듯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흉가 조사는 돼? 뭐? 왜 있잖아. 변두리 쪽에 흉가 하나 있는 거. 거기에서 뭘 어쩌자고? 그러니까 음... 흉가 이야기 따위는 누군가 지어낸 거짓말에 불과하다. 이걸 입증하는 거지. 음, 그런... 조를 짜서 흉가에서 캠프 같은 걸 하는 거야. 불신사바 같은 거라도 해서 귀신을 부르는 의식도 해보고 실제로 뭔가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있으면 그걸로도 대박인 거고 없으면 그것도 괜찮고. 반응이 없을 게 뻔하잖아. 귀신은 없다니까? 그니까 비초약 병전 아니야? 그렇게 우리는 그 주제를 우리의 자유과제로 결정했다. 그럼 이십이일 저녁 여덟 시에 학교 운동장에서 만나서 같이 출발하는 걸로 하자. 우미 너는 후레쉬 좀 챙겨오고 선호 너는 에이포지랑 빨간 펜 같은 거 준비해오고 각자 그날 밤에 먹을 거랑 담요 같은 건 알아서 챙겨와. 나는 캠코더랑 녹음기 갖고 올게. 준호의 일사불란한 지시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방학이 그렇게 시작되고 열심히 놀다 보니 어느새 시간은 우리가 약속한 이십이일에 가까워져 있었다. 준호는 이십이일 전날 저녁에 모두에게 전화를 돌렸고 나도 준호와 전날 밤에 통화를 할 수 있었다. 지호야, 내일 알지? 뭐 그래 준호냐? 당연히 알고 있지. 늦지 말고 나와. 내 생각에 뭐 크게 문제라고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가서 논다고 생각하자고. 놀면서 숙제 괜찮은데? 그래, 어쨌거나 내일 보자고. 어, 근데 준호야, 거기 가서 뭘 어떡할 생각이야? 뭐 그거야 뻔하지. 인터넷에 나와있는 귀신 부르는 방법들을 하나씩 차례로 해보는 거지. 캠코더는 우리 집으로 설치해놓고 사진은 수시로 찍을 거야. 그렇게 해서 뭐가 걸릴까? 넌 아직도 그 시겁잖은 이야기들 믿고 있냐? 헛소리 말고 내일 보게. 그래 그럼 내일 보자고. 그렇게 얘기는 했지만 실상 두려움에 엄습해오는 곳은 어쩔 수 없는 이치였다. 물론 준호가 있다면야 얘기는 다르겠지만 모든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건 나도 마찬가지였다. 아침을 먹고 오후까지 늘어지게 놀다가 저녁에 준비물들을 챙겨서 학교 운동장으로 찾아갔다. 준비물이라 해봐야 거창한 것도 없다. 약간 얇은 담요 한 벌과 도심에 먹을 간식들. 나머지는 친구들이 준비해올 것이다. 부모님께는 준호네 집에서 잔다고 말해놓고 나는 여유롭게 집을 빠져나왔다.
벌써 어둑어둑 해가 넘어가고 있었다. 학교에는 벌써 웅이와 선호가 나와 있었다. 지우 왔냐? 먹을 것 좀 많이 챙겨왔어? 그럼 내가 누군데? 술은? 이 새끼가 내가 술을 안 챙겨왔을까 봐? 다 있으니 걱정하지 마. 근데 준호는? 오, 지금 올 거야. 아까 출발하기 전에 연락받았어. 얼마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 준호는 양손에 짐을 가득 든 채로 나타났다. 야야, 많이 기다렸지? 준비물이 좀 많아서. 뭘 그렇게 바리바리 싸왔어? 오늘의 핵심적인 아이템들이야. 뭐 자세한 건 가면서 설명해줄게. 일단 출발하자. 우리는 버스를 잡아타고 시내의 변두리로 향했다. 그 유명한 현관은 변두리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에서 약 삼십 분을 더 걸어 올라가면 나온다고 했다. 위치상으로 보면 거의 인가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산기슭에 위치한 집이었다. 그리고 우리의 눈앞에 다 쓰러져서 바람만 불어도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낡은 나무 문이 눈에 들어왔다. 준호는 앞장서서 걷다 우리를 돌아보며 말했다. 음, 도착한 것 같은데? 우선 정면에서 사진 한 방 찍고 들어가자. 요, 그리고 막상 와보니까 정말 믿어. 그래, 무섭냐? 그래봐야 낡은 집일 뿐이야. 우리는 짐을 한쪽에 잘 모아두고 낡은 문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다. 그리고 각자의 짐을 들고 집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준호는 손전등으로 휘휘 주변을 비춰보더니 이내 맨 왼쪽에 있는 사람체에 손전등의 불빛을 고정시켰다. 여기에 자리를 잡으면 되겠네. 우선 들어가서 우리가 쉴만하게 장비 세팅해보자. 준호는 성큼성큼 그 사랑채로 들어가 문을 벌컥 열었고 손전등이 비추고 지나갈 때마다 여기저기 부서지고 박살난 가재도구들이 이리저리 널브러진 모습들이 눈에 띄었다. 손전등으론 아무래도 느낌이 안 사니까 이 녀석을 쓰자고. 준호는 기름등에 불을 붙였고 손전등보다 더 으스스한 불빛을 기름등의 심지가 차르르 하고 차올랐다. 준호는 기름등을 방 가운데에 놓고 친구들을 쭉 둘러보며 말했다. 자리 깔고 앉아 일단 조금 놀다가 자정 넘으면 시작하자고. 뻣뻣하게 굳어서 준호가 하는 행동만 보고 있던 우리는 준호의 그 말에 정신이 퍼뜩 들어서 자신들이 가져온 짐을 하나둘씩 풀었다. 우리들은 그렇게 자정이 되기 전까지 서로의 바보 같은 표정을 사진으로 찍어주거나 몰래 가져온 소주와 간식 등을 먹으며 시간을 보냈다.
그렇게 한참 웃고 떠들던 도중 준호가 갑자기 스륵 시계를 한번 보더니 입을 열었다. 이제 슬슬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비디오 설치할 동안 니들은 불신사바하게 종이에 좀 그려봐. 준호는 그렇게 말하고 자신의 짐더미에서 캠코더와 삼각대를 꺼내 조립하기 시작했고 선호와 우미 그리고 나는 열심히 종이에다 한글의 초성, 중성, 정성 숫자 그리고 오엑스 표시를 크게 그려넣었다. 그리고 잠시 후 준호가 턱으로 캠코더를 가리키며 말했다. 지금부터 촬영되는 내용은 백 퍼센트 리얼리티야. 비디오 테이프는 두 시간 정도 분량이니까 열심히 데이터를 수집하자고. 그리고 음성 녹음은 별도로 또 할 거야. 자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우미 넌 사진을 계속 찍어. 사진도 중요하다고. 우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준호는 박수를 소리내어 짝 하고 한번 치더니 비디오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자, 그럼 삼 학년 이 반 이준호, 박선호, 최용, 김지호조의 자유과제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의 연구과제는 흉가탐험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귀신을 부르는 의식을 거행할 텐데요. 과연 귀신들은 우리의 부름에 응할 것인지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을 끝마친 준호는 우리에게 찡긋하며 신호를 보내었고 우미와 선호는 그 신호를 따라 분신사바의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강신서보, 강신서보. 바로 그때였다. 팡이. 마당 쪽에서 문을 엄청나게 세게 닫는 소리가 들려왔고 놀란 선호는 펜을 놓쳐버렸다. 갑작스레 벌어진 일에 선호는 물론이고 우미와 나는 입을 벌린 채 밀려드는 공포감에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했다. 오직 준호만이 눈을 가늘게 뜨고 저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준호가 피식하고 웃으며 말했다. 뭐야, 그냥 대문이 열렸다 닫힌 것뿐이야. 바람 때문에. 계속 가자. 이거 흥미진진해졌자. 선호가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뭐라고 중얼거렸지만 별다른 말없이 다시 펜을 잡고 분신사바의 주문을 외웠다. 그렇게 주문을 외우던 중 우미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소리쳤다. 어, 왔어. 준호는 에이포지가 놓여진 자리에 바싹 다가와 앉았다. 뭐가 느껴지냐? 펜, 펜을 누가 잡고 있는 것 같아. 어, 무서워. 좋아. 대체 뭐가 와 있는 건지 한번 물어보자.
So I turned on
준호는 겁에 질린 선호를 무시한 채 우미에게 눈짓을 보냈다.
very shortly after that.
우미는 떨리는 음성으로 입을 열었다.
I don't even think I was
그 혹시 지금 오신 분이 귀신이십니까?
growling, quietly.
우미와 선호가 잡은 손에 쥐어진 붉은 펜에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오에 가서 빙글빙글 원을 그리기 시작했다.
To be quiet. Looking at. He was looking at the window.
I listened.
준호는 킥하고 웃으며 웅이와 선호 두 명에게 말했다.
Like right the slightest thumping sound.
차, 니들 장난치는 거지?
I swear the sound of something
웅이는 얼굴빛이 새파랗게 변해서 아무 말도 없었고 선호는 울먹울먹거리며 금방이라도 눈물을 쏟아낼 것처럼 가루를 떨고 있었다.
door of the house. I got up, pushed open the
그의 준호는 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야, 이거 믿어지냐? 얘들 완전 장난 같은데? 실제로 뭔가 와있는 게 아닐까? 그럼 다른 질문을 해보자. 준호는 다시 고개를 돌려 웅이에게 말했다. 웅아, 이름이 뭔지 물어봐. 야, 일보 진짜 장난 아니야. 그 말할 수 있는 격한님들. 귀신은 없어. 이것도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물어봐 어서. 어, 혹시 지금 오신 분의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붉은 펜은 천천히 움직였다. 시어, 이, 미엔, 시어, 아, 시, 시어, 무, 진갑시오. 진갑시오라는 사람인가? 지금 오신 분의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펜은 망설임 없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사, 칠. 야, 이거 진짜로 니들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준호는 의심에 찬 눈초리로 선호와 웅이를 번갈아 쳐다보았고 준호도 약간은 놀란 눈치였다. 그리고 준호의 지시에 의해 잇따라 질문을 던졌고 펜은 그 질문이 있을 때마다 어김없이 움직여서 우리의 질문을 대답해 주었다.
Saturday, Halloween night.
지금 이 밤에 귀신이 몇 명이나 있나요?
It was the Saturday My friends and I were still
여덟. 그 귀신들이 전부 우리를 좋아하나요?
I knew we wanted to find a house party. We all had pretty funny costumes too.
X?
Good use out of them.
좋아한다는 건 무슨 뜻이고 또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뜻이지?
Looking for parties tonight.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계속 질문해보자.
Something that's me kind of shamelessly.
지금 오신 분은 우리를 좋아하나요?
I was surprised when she
X, X, X.
soon after
그럼 우리를 해칠 건가요?
it had an address, start time, and ground rules, such as the party would only be.
오, 오, 오. 그 질문을 했을 때 조금씩 동그라미를 그리던 펜은 갑자기 미쳐버린 것처럼 동그라미를 마구 그려대기 시작했다.
The guy who sent the details
웅이와 선호는 깜짝 놀란 눈으로 자기 멋대로 움직이는 자기들의 손을 바라보고만 있었다.
a number of people we knew
준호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서 멍하니 보고만 있는데 두 사람의 손이 갑자기 멈추었다.
for I went to Shauna's house. She had
그리고 빨간 펜의 끝에서 빨간 잉크가 투식투식하고 새어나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잉크는 곧 에이포 용지를 새빨갛게 물들였다. 마치 피와 같이. 선호와 우미는 너무 놀라서 펜에서 손을 떼었고 우리 네 사람은 너무나도 순식간에 벌어진 일을 입을 다물지 못하고 멍하니 잉크가 터져버린 펜을 하염없이 바라만 보고 있었다. 제일 먼저 정신을 차리고 입을 연 것은 역시나 준호였다. 와, 이거 진짜 소름 돋는데? 진짜냐? 이거 진짜야? 주, 준호야, 너 잘못 온 것 같아. 그냥 돌아가는 게 어떨까? 뭐? 야나, 이게 진짜라고 생각해봐. 말은 안 되지만 진짜로는 이거 완전 대박이잖아. 몰라, 난 더 이상 못해. 제일 먼저 울음을 터뜨린 것은 선호였다. 아까부터 꾹 참고 있던 것이 이제서야 터져나오는 듯했다. 오늘도 얼굴빛이 창백해졌다 새파래졌다 하며 정상이 아니었다. 심지어 나도 정신이 없을 지경이었다. 준호는 우리들의 상태가 안 좋은 것을 보더니 한숨을 푹 하고 내쉬었다. 아, 니들이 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일단 오늘은 철수하고 다음에 다시 와볼까? 그, 그래, 그러는 게 좋겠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캠코더를 다시 접어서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들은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담을 뛰쳐나왔다. 괴성을 지르며 뛰어가는 선호를 필두로 우리들은 포장도 안 된 길을 마구 내달렸다. 순간 쾅 하고 저는 길에서 문을 세 차례 닫는 소리가 다시 들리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서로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연구과제에 대해서 먼저 말을 꺼낸 사람도 없었고 구태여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려고 하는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장 이상한 거, 준호가 그날 이후로 갑자기 살이 축축 빠지기 시작했다는 거. 아니, 살이 빠진다고 하면 너무 좋은 표현이고 내가 준호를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준호의 몰골은 마치 해골 같았다. 해골 같은 그 얼굴로 미소를 짓고 있긴 했지만 눈 밑에 진하게 배어있는 다크서클이나 움푹 패여버린 양 볼은 지금의 준호의 상태가 정상이 아님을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었다.
준호는 그렇게 장학이 끝나기도 전에 소리 소문 없이 전학을 가버렸다. 왜 그렇게 급하게 전학을 가야만 했는지 아무도 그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다만 나와 만났던 이후에 준호를 본 친구들은 이렇게 말했다. 준호가 갑자기 밤마다 괴성을 지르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하는 소리가 들렸다. 라거나 준호의 원인 모를 행동을 치료하기 위해 점집을 찾았다가 점집의 무당이 기절해서 쓰러졌다. 라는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소문만이 무덤이 떠도았다. 아직도 무엇이 진실인지 나는 잘 모르겠다. 그렇게 우리들의 짧은 여름은 훌쩍 지나가 버렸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웅이가 문득 입을 열었다. 어, 뭐 좀 생각난 게 있는데 우리 그때 흉가에서 찍은 사진 있잖아. 그거 현상했나? 아, 그 사진? 현상이고 뭐고 아직 필름도 남아있어서 안 막혔던 것 같은데? 궁금증과 두려움 사이에서 열심히 저울질하던 우리들은 결국 그 사진을 현상에서 찾아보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필름을 현상소에 맡기고 찾으러 간 날, 사진관의 아저씨는 혀를 쯧쯧하고 차며 우리에게 말했다. 사진에다 무슨 장난을 친 거냐? 참 주무신 애들은. 무슨 말인지 몰라 어리둥절해하는 우리에게 사진관의 아저씨는 필름과 사진이 든 봉투를 건네었고 우리는 급하게 사진을 꺼내보았다. 첫 번째 사진에는 웅이, 나, 준호, 선우가 나란히 선 채 그 흉가의 정문을 배경으로 벌점이 찍혀 있었다. 첫째, 웅이와 나, 선우의 모습에는 별다를 것이 없었지만 준호의 모습은 뭔가 초췌했다. 준호의 온몸에는 시크무레한 무언가가 준호를 칭칭 둘러싸고 있었고 머리 부분에는 쥐에서 잡아당기기라도 하는 것처럼 흐느적거리는 손 모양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사진들에도 다른 애들은 모두 정상으로 찍혀 나왔는데 준호의 모습만 어떤 사진에는 얼굴이 시꺼멓게 돼서 아예 보이지 않았는가 하면 앞에 어둠 속에 숨겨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 남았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어둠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 무서운 비밀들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아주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해석이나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어둠이었고 다음에 또 다른 소름 끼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